야곱이 원통한 사정이 있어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호와를 앙망했더니 오늘 저녁에는 이제 새 힘을 받았다. 예. 이제 새 힘을 받았다 그러니까 야곱이 뭐 힘이 펄펄 나가지고 뭐 뻘뻘 날아다니는 아니지만 자기 형 에서가 20년 동안 이를 뽀득뽀득 갈면서 요놈 만나기만 하면 죽이겠다고 하는 그런 악심을 가지고 400명을 거느리고 왔는데 그 사람들이 그냥 녹아버렸어. 그냥 야곱의 목을 끌어안고 그냥 울고 이렇게. 올 때는 단칼에 목 치겠다고 왔는데 야곱은 막상 만나니까 야곱이 그 400명의 군사와 에서를 이긴 거죠. 그거 이제 새 힘이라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이제 에서를 굴복시킬 수가 있다. 그러니까 무슨 또 때려 죽여가지고 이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그냥 그 앞에서 굽신굽신 하는데도 자기 형이 그냥 그 녹아가지고 그냥 야곱을 갖다가 막 끌어안고 울고 막 이렇게, 이런 게 이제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질 것 같은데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오늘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갈 때는 지는 거거든요. 잡히면 죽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 국민들이 다 압살롬을 따라가고 다윗을 다 떠나버렸잖아요. 다윗은 몇 사람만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다윗이 이길 수 있게 압살롬이 갖다가 처치를 해버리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라는 게 이 다윗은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이제 시므이가 나와서 막 악담을 하고 해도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가지고 나의 원통함을 들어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항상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베푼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이 교회라고 하는 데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잖아요. 하나님이 <laughs> 모이는 곳이 아니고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뭐 하느냐. 사람이 사람을 쳐다보면은 별 마음에 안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 본문에 있는 여호와를 바라봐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게 여호와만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람이 사람 뭐 이렇게 바라보다가 보면은 다 실망을 합니다. 다 낙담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은 다 약점이 있고 부족이 있고 뭐 성질이 있고 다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을 바라봐서는 절대로 안 돼. 그러면 실망하고 절망하고 그냥 낙심하고 그냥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 사단은 자꾸 우리를 그렇게 유혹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도 사람 봐야 되지 뭐 어쩌고 뭐 이렇게 자꾸 헛소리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있듯이 여호와만 바라봐야 돼요. 여호와만 바라봐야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히브리서 12장 1절 한번 보세요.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어요. 모든 무거운 것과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2절 믿음의 주요 즐거움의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자, 이겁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 예수만 바라봐요. 그럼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니까 그 앞에 있는 즐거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부활과 새하늘과 새 땅과 왕권이죠. 그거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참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이제 자꾸 이제 우리 시험이 오고 뭐 이렇게 사람들에게 부딪히고 뭐 이런 게 다 시험, 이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를 지고 이기는 비결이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저 사람 잘해라 해가 되는 게 아니고 나를 부인해버려요. 나를 부인하지 않으면 그러면 이제 사람들에게 자꾸 부딪히고 십자가를 지고 갈 수가 없어요. 이 십자가를 지는 길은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해 십자가를 참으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저 현재의 것을 보지 말고 미래에 우리에게 다가올 축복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참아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로마서 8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고난을 받아서 이 영광을 얻게 되잖아요. 로마서 8장 17절 한번 보세요. 시작. 자녀이면 또한 후사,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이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영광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참으신 것처럼 우리들도 영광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참아야 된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아, 이 모르겠다. 뭐 자기 기분대로 자기 성질대로 하면은 십자가 내던져 버려야 되지. 나중에 뭐 어디를 가든지 뭐 지옥을 가든지 어떻게 하든지 뭐 모르겠다. 십자가 내던져 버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들을 제대로 잘 알아야 돼요. <laughs> 오늘 또 뭐 이 유튜브에서 뭐 이렇게 종말론 한다는 사람 나왔는데 그 계시록 20장에 그 책들이 펴있고 심판하잖아요. 그 둘째 부활의 심판인데 그걸 주님이 오시면 다 부활한대요. 주님 오시면. 자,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진리를 지금 모르느냐, 어두움 속에 빠졌느냐 이거죠. 부활론 하나도 지금 현재 교회가 몰라요. 왜냐하면은 첫째 부활에 예수 믿는 사람 다 이렇게 부활한다 이렇게 믿는 사람도 있고, 오늘 말하는 그 사람은 믿는 사람이고 안 믿는 사람이고 다 부활한다 또 이래요. 첫째 부활 다 부활해요? <laughs> 그러니까 보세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잘 모르면 그걸 자기는 제일 잘한다고 지금 유튜브에 나와서 하고 뭐 자기 잘한다고 이제 이러는데 이런 게 다 이게 거짓된, 이런 잡된, 잘못된 교회란 말이에요. 이런 데 미혹을 받으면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고난도 내가 늘 말했잖아요. 내 나가던 그 영남총회 신학교의 그 졸업식에 뭐 그 개떡 같은 게 하나 와가지고 축사한다는 게, 여러분 십자가 진다고 하지 마세요. <laughs> 예수님은 십자가 지고 오라 했는데 이 목사라는 게 나와가지고 십자가 지를 말하라는 거죠. 왜 그러냐? 예수님이 십자가를 졌는데 우리가 왜 지느냐 이거죠. 자, 어떻게 보면 맞죠? 우리 십자가 안 져도 되죠? 십자가 져야 돼요? 안 져야 돼요? 십자가는 윤 목사가 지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라는 거예요? 아니, 마태복음 16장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 하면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이게 이제 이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고난받아서 영광 받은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고난받아야 영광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영광의 자리에 우리가 같이 참여하려고 하는 거죠. 자, 마태복음 16장 보세요. 24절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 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나를 쫓을 것이니라.
예수님이 말씀했잖아요. 아무든지 누구든지 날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따라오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어디 목사가 서가지고 십자가 진다 가지 마라. 예? 십자가라 하니까 또 나무막대기 하나 만들어가지고 짊어지고 가는 게 아니요. 아니, 십자가라는 거는 예수님이 아무 죄 없는데 온갖 누명을 씌워가지고 십자가에 다른 못을 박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시험 드는 거면 나는 잘못 없는데 저게 잘못해가지고 날 자꾸 시험 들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십자가 질 수가 없는 거죠. 내가 잘했는데 저 사람이 자꾸 날 잘못했다 해도 그게 십자가란 말이에요. 나는 자기한테 아무 해롭게도 안 하고, 지금 나도 지금 보세요. 이 뭐 세미나 오는 분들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아무 해롭게 안 해도 자꾸 나를 나쁘다 하잖아요. 그 천사같이 나는 막 이렇게 하는데도 자꾸 나쁘다 하잖아요. 이런 게 십자가란 말이에요. 그런 소리 안 들려면 막 이래 보면 제일 간단하지. 간단해. 뭐 하려고 내가 여기 서가지고 자꾸 욕 먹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욕을 먹든지 뭐 잘한다 하든지 못한다 하든지 어쨌든 주님 오실 때까지는 버티고 나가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래야 영광의 자리에 들어갈 거 아니겠어요. 그 십자가라는 거는 그런 거예요. 예. 아이고 목사님 훌륭합니다. 굉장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자꾸 나쁘다고 하는 거를 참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예. 자꾸 참아야 돼. 그러니까 나도 지금 이제 그래서 먼저도 얻어 터졌잖아요. 잘못 생각하다가. 예? 나는 그걸 잘못하고 이렇게 할 수가 없다니까. 이렇게 하려고 마음 먹으면 하나님께 내쳐가지고 그냥 박살 내놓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자, 이런 게 여러 가지 시험이 우리에게 자꾸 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시험이 오기 때문에 이런 걸 잘 극복해 나가야 새 힘을 주시는 겁니다. 원통하다는 거는 아무 잘못이 없는 게 원통이죠. 저 오늘 뭐 시간 관계로 말 안 했지만 한나 보세요. 한나. 한나가 그 첩한테 얼마나 멸시천대받고 원통한지 봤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한나가 워낙 원통하니까 할 수 없이 하나님 앞에 가서 여호와를 바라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들 사무엘을 준 거 아니겠어요? 예, 그것이 새 힘이란 말이에요. 새 힘. 새 힘이라는 게 무슨 기용이 벌떡벌떡 나가지고 그냥 첨년을 갖다 이리 와 가고 막 껍데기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자기 원한이 이루어지는 게, 원한이 이루어지는 게 그것이 이제 새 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를 앙망하게 되면은 새 힘을 주신다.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세 번째 바라봐야 될 것은 말씀만 바라봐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바라보고 예수님 바라보고 말씀 바라보고. 그러니까 어디에 가서 이 말씀을 들을 수 있겠느냐? 있으면 어디든지 가면 돼요. 있으면. 뭐 구태 여기 앉아 있을 필요 없어요. 그런데 지금 동서남북 다 헤매고 다녀봐요. 다. 나도 그래서 이제 어디 좋은 데 있는가 싶으면 자꾸 헤매고 다녀요. 다 엉터리입니다. 다 거짓이요. 내가 오죽하면은 은퇴를 4년이나 못했겠습니까? 4년. 2000년도에 내가 은퇴를 해야 되는데 2004년까지 내가 앉아 있었잖아요. 왜 앉아 있냐니까 이 말씀 아는 사람 있는 거 찾느라고. 그래서 이제 뭐 후임자 모집한다고 광고 내놓으면 뭐 이력서가 뭐 50통씩 100통씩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이력서 그거 보는 것도 머리 아픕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집사들 정불로가 나누어져 가지고 뭐 5장씩 10장씩 나누어져 가지고 한번 심사해서 좋은 사람 하나 찾아오느라. 그 좋다고 찾아온 사람 세워놓고 한번 해보면은 이 말씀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 안 돼가지고 이제 내가 말씀을 적어줘가지고 이 설교를 좀 해가 오더라. 해가 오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 말씀 아는 사람이 없다는 걸 내가 확실히 아는 거예요. 그래 할 수 없어가지고 다른 놈, 그 이제 아는 사람 목사님한테 소개받아가지고 하나 여놓으니까 <laughs> 아들이 있으면 엄마가 있어야 되느냐, 이따가 소리를 하고 서가 있으니 그거 놔두고 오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을 바르게 깨달아 가지고 다른 거는 볼 거 없어요. 사람 보고 뭐 환경 보고 뭐 보고 뭐 이렇게 볼 거 없어. 말씀 하나만 바라보고 가면 되는 거예요. 예. 이 말씀이 옳다고 여기 왔으면은 말씀만 보면 되잖아요. 여기 올 때는 사람 보고 온 거 아니잖아요. 목사 훌륭하다고 온 것도 아니고 말씀 하나 보고 왔으니까 말씀 하나만 그냥 바라보고 지키고 나가면 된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이 악한 마귀에게 우리가 시험을 들어가지고 이 마귀에게 끌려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래 보면은 끝장나는 거죠. 마귀는 우리를 어떻게 하는지 해롭게 하려는 거지 덕보해 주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거지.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호와를 앙망하면은 샘을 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가 들판에 있을 때, 양 먹이고 있을 때 하나님 불렀죠? 예, 그 모세를 불러가지고 하나님께서 능력을 줘가지고 애굽으로 보낸 거 아닙니까? 예, 그것이 새 힘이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모세라는 것도 사람 아니에요. 그것이 그 애굽의 그 막강한 그 바로 앞에 가가지고 내 백성을 내놔라.
이거 권세 안 받고 못합니다. 네. 그리고 또 그 60만 명이나 되는 군사들을 이끌고 나왔는데 말이 장정 20세 이상의 60만 명이니까 이 19세 이하가 또 얼마나 많겠어요. 또 여자는 서위 안 쳤거든. 또 여자는 얼마나 많겠어요. 또 잡족들 많이 따라 나왔지. 야, 그 300만도 넘어요. 300만. 그 어마어마한 거. 요새는 마이크도 없고 그때 그냥 나팔고 뿌 불면서 이렇게 나오는데 그 많은 사람을 그 40년 동안 그 뜨거운 광야를 거쳐 나온다는 게 그 세 힘 안 받고 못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권세를 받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홍해도 갈라내고 뭐 이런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권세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능력이 임했다. 또 이제 그 이후에 보면은 또 엘리야가 나타났잖아요. 근데 또 엘리야가 <laughs> 나타났는데 그때 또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 강력한 마귀가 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 이세벨하고도 또 계속 싸웠는데 결국은 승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세벨의 그 부하들, 거짓 선지들, 이 발람 선지자들, 이 다 갖다가 쳐 죽였잖아요. 850명 갖다가. 이게 이제 권세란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 앞에 권세와 능력을 받는다. 자, 그리고 이제 초림에 예수님 왔을 때는 제자들에게 또 능력이 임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제자들이 뭐죠? 뭐 귀신이 나가라 하면 귀신이 나가고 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풀리고 뭐 이런 여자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새 힘이란 말이에요. 이게 권세란 말이에요. 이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셨다. 우리가 권세를 받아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앞에 간 분들이 받은 권세를 우리가 생각하면은 우리도 언젠가는 이 권세를 받아야 이것이 세계 만방의 증거가 될 거 아니겠어요? 자, 계시록 10장 8절에서 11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에서
하늘에서 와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섰는 천사의 손에 표의 책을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자, 제가 천사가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 한즉 천사가 가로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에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저가 내게 말하기를
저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자, 이겁니다. 요거 이제 11절이 우리에게 주는 사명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 모아놓고 너희들에게 성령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이 되라 그랬잖아요. 그 증인은 이 말씀하고는 관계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사건을 제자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보고 들은 것을 갖다가 세계 만방에 가서 전해라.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성령이 임하시니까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 이름을 믿으면 누구든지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다. 이걸 갖다 증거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걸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권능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나가 증거할 때 뭐 안지병도 일어나고 귀신도 나가고 옥문이 열리고 이런 역사가 일어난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제 이거는 마지막 이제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이 말씀이 바로 다시 예언하는 거다. 다시 예언. 예, 다시 예언하는데 어디 한쪽 끝에 가서 하는 게 아니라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인구 그리고 온 세계의 민족을 향해서 이걸 다시 전해라. 그 말이에요. 예, 그리고 전하는 이 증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권세를 주는 거죠. 자, 3절 한번 읽어봐. 11장 3절. 시작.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굵은 베옷을 입고.
저희가 1260일을 예언하리라.
자, 그리고 아까 다시 예언하라 그랬죠? 그 다시 예언을 얼마 동안 하느냐? 1260일 동안 한다. 자, 우리는 많이 들어가지고 내가 이제 뭐 그 잘 안 하는데 언젠가 또 한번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전 3년 반, 전 3년 반. 이게 지금 1260일 동안 예언하는 게 전 3년 반이에요. 전 3년 반. 그리고 후 3년 반이 오기 전에 전 3년 반 동안에 1260일 예언하는데 이때도 이제 권세를 받아야 돼요. 왜 받아야 되느냐면은 이 말씀을 모르는 것들은 다 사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대적을 하는 거예요. 도전하기 때문에 이 권세가 와야 이 대적들을 물리칠 수가 있는 거죠. 그다음
이는 이 땅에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저희를 해하고자 한즉 저희 입에서 불이 나서 그 원수를 소멸할지니 누구든지 해하려 하면 반드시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만일, 네, 이게 권세잖아요. 입에서 불이 나가지고 원수를 소멸하고 누구든지 해하려 하면 반드시 죽임을 당하고, 이게 권세잖아요. 그러니까 초림 때는 뭐 죽이고 뭐 이렇게 한 건 아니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증거를 보여주는 권세가 나타났는데 이 마지막 때는 해치려고 하면은 상대를 죽여버리고 없애버리는 거예요. 이런 권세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바로 깨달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앙망하게 되면은 이 예언을 다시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런 권세를 주시는 거죠. 이런 권세를 주셔야 이제 흰 옷 입은 무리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런 권세를 주신 후에는 황충떼들을 또 내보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권세를 받기 전에 황충떼가 나오면은 황충들한테 잡아먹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이런 권세를 주셔가지고 황충떼를 내보내면 이 권세 있는 자들에게 황충들이 제압을 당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황충들이 많은 사람을 괴롭게 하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 권세 받은 교회에 나오게 되면은 보호를 받잖아요. 이게 이제 그래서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 두 촛대라는 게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교회. 예, 교회가 이렇게 두 감람나무 촛대 교회가 세워져야 되는. 그러니까 그 교회에 오면은 보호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지금 전 3년 반, 이 전 3년 반 이게 5달 동안 환란이 일어나는데 이때 이제 보호받은 게 이제 순금등대 교회란 말이죠. 이 교회에서 이제 여기 이제 증거를 듣고 온 사람들이 교회에서 보호를 받다가 이 증인들이 증거를 마치고는 올라가 보잖아요. 올라가 보면 이 사람들 보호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예비처로 보내는 거죠. 그래서 예비처에 천군 천사가 진을 치고 거기에 악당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보호를 해서 보호 양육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전 3년 반 기간 동안에는 순금등대 교회가 보호처고, 이 전 3년만 끝나고 후 3년 넘어갈 때는 예비처가 보호처가 돼요. 그리고 이제 증인들은 올라가 보는 거죠. 예, 들림받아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역사가 이제 증인 권세의 역사다. 증인 권세. 그러니까 이런 증인들이 나가서 증거할 때에 누구든지 해치고자 하면은 입에서 불이 나서 옷을 막 소멸한다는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이나.
저희가 권세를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세를 가지고 물을 변하여 피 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네, 이게 이제 모세가 그 역사가 일어나듯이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이제 하늘을 닫아 비오지 못하게 한다는 거는 뭐 다른 말이 아니고 이 말씀이 있는 이곳에만 은혜가 내린다 이거죠. 은혜가 내리고 다른 바벨교회는 은혜가 안 내리, 비가 안 내린다 이 말.
그래야 살아있는 고기들이 몰려올 거 아니겠어요? 죽어 자빠진 거는 뭐 비가 내리든지 물이 있든지 없든지 그건 모르지만 살아있는 고기는 물을 찾아오는 거예요. 그게 비가 내리는 곳으로 오는 거죠. 이 알곡이 될 사람들은 비가 내리는 곳으로 오는데 이게 봐도 늦은 비란 말이에요. 늦은 비. 그러니까 이제 이 말씀, 다시 예언하는 말씀이 있는 곳에 늦은 비가 내려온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권세라 이거죠. 기도합시다.